오늘 거는 몇몇 친구가 좀 요청을 해가지고, 내 진짜 간만에 거의 미안하다. 그제 좀 게을렀죠. 미안합니다. 한 달 만에 이거 그거답니다. 이거 뭡니까? 저거 이거 녹화도 하거든요. 녹화라기보다 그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들어올 일 없겠지만 맞죠? <laughs> 다비드 영어가 답이다. 거기 들어오시면 있습니다. 알겠죠? 미안하다. 공부나 하자. 아, 저 겁나 오늘 공부하는 분위기네. 가자. 갑니다. 민사 이거 어떻게 나오나? 이렇게 딱 하면 맞게 나오나? 이렇게 지금 내가 확대하면 나오나?
네.
오케이, 갑니다. 일단 간다. 관계대명사 정의할게요. 관계대명사는 여러분 뭐 플러스 뭐라고 지난주 가르쳐줬죠, 쌤 이거? 그래, 무시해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라 적으면 되겠죠, 맞죠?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죠. 그죠? 옆에 있는 관계대명사 what도 접속사 플러스 뭡니까? 대명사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맞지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자, 우리 관계대명사 what은 무슨 절 역할이라 배웠죠? 아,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를 했는데 무슨 절이라 했지, 얘들아, 이거? 그렇죠. 형용사절 역할 맞죠? 형용사절 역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굽니까? 임마, 관계대명사 what은 뭡니까, 그럼 이거? 명사절. 그러지요. 명사절이죠. 이해됐죠? 됐나요? 그죠? 해석도 자체가 다르잖아. 니은, 니은이나 어마하는 거 다르죠? 그 다음에 그런데 여러분 뭡니까? 이 둘이의 특징은 딱 보이죠? 뒤에 항상 무슨 문장이다? 불완전한 문장. 항상 뒤에 무슨 문장 온다? 불완전한 문장 온다라는 특징이 공통점이 있지요? 맞나요? 공통점이죠? 자, 그 다음에 이 관계대명사, 우리 형용사절 역할하는 관계대명사 중에 계속적 용법에 쓸 수 없는 애가 누구라 가르쳐줬 쌤이 지난주에 이거? that 가르쳐줬죠, 맞지? that 못 쓴다 했지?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도 계속적 용법에 못 쓴다라고 했죠, 맞지요? 지난주 했죠? 자, 그 다음에 특징 세 번째 가겠습니다. 특징 세 번째. 자, 주어 동사 다음에 우리 뭡니까? 쉼표 다음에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오고 만약에 현재 동사일 때 단수를 쓰는 경우는 선행사가 뭐일 때다? 앞문장 전체일 때죠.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일 때는 펜이 오늘 왜 이러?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일 때는 뭐 하는 겁니까? 관계대명사 뭐로 받아준다 얘들아? which로 받아주는 거 맞죠? 그리고 단수 취급하는 경우입니다. 맞죠? 자, 그런데 관계대명사 what의 특징 세 번째, 얘는 뭐를 포함한다고 배웠죠, 여러분 이거? 선행사 포함하죠. 그죠? 선행사를 얘들아 포함하기 때문에 줄 그을까? 앞에 선행사가 없다. 선행사 없는 거 맞죠? 선행사 없잖아요. 그죠? 선행사를 포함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뚜두두두 뚜두 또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 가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om이나 which 나오죠. 이거 뒤에 무슨 문장 옵니까? 완전한 문장 오는 겁니다.
아시죠? 완전한 문장 맞잖아요. 맞지요? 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하거든요. 그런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that은 뭐한다? 쓰지 않는다. 맞지? 이거 안 쓴다 배웠죠? 이거? 안 쓰지요? 문장 안 씁니다. 한 개 더. 얘들아, 미안해. 빠뜨렸는데 이것도 하나 더 쓰자. 여기다가 전치사 플러스, 얘들아, 미안합니다. 관계대명사 who 있죠? 얘도 사용하지 않는다 하나 적어놓읍시다. 미안해요. 내가 깜빡 빠뜨렸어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o도 사용하지 않는다 넣어주세요. 알겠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지금 얘들아 봐라. 요 앞에 봐라. 여기 보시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om which 뒤에는 완전하잖아. 맞지? 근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at 뒤에는요, 항상 불완전합니다. 차이점입니다. 알겠죠? 전치사 플러스 which랑 전치사 플러스 what의 차이점은 앞에 얘는 완전, 얘는 뒤에 불완전합니다. 아시겠죠? 됐나요? 자, 이렇게 채워놓고요. 채워놨지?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오른쪽 갑시다. 오른쪽. 자, 관계부사와 접속사 that을 가보겠습니다. 관계부사는 뭐라고 배웠죠, 여러분 이거? 접속사 플러스 부사라고 배웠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입니다. 맞죠? 자, 그리고 접속사 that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다 정도만 적어놓고 줄 그어놓고요. 자, 그런데 이때 또 차이점 있지요. 여러분, 여기 있는 지금 누굽니까? 여기 있는 관계대명사 when, where, why, how는 무슨 절 역할입니까? 아까 얘랑 똑같잖아요. 맞죠? 그래서 연마랑 똑같잖아요. 연마랑. 얘랑 똑같죠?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 that이랑 똑같으니까 얘는 무슨 절 역할이다? 형용사절이죠. 얘는 형용사절입니다. 아시겠죠? 형용사절. 자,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여러분 접속사 that 있죠? 아, 접속사 that은 무슨 절입니까? 얘는 명사절이죠. 이해되셨나요? 명사절이죠. 맞죠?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내가 잠깐만 줄일게. 잘 봐라, 여러분. 공통점 뭡니까? 이 앞에 있는 관계대명사 얘랑 이 관계부사는 형용사절, 관계대명사 what과 접속사 that은 명사절 맞지요? 둘이 공통점이죠. 이렇게 서로 서로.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바로 이거지요. 자, 관계부사든 접속사든 여러분 뭡니까? 뒤에 반드시 무슨 문장 온다? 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겁니다. 관계부사랑 접속사 뒤에는 뒤에 완전한 거 맞지요? 맞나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관계부사 why, 관계부사 중에서 계속적 용법에 안 쓰는 게 쌤 금방 말하는 why, 그 다음에 how 내가 안 쓴다 했지요. 관계부사 why랑요, 여러분, 관계부사 how는요, 계속적 용법에 안 씁니다. 맞죠? 안 써요. 자, 그리고 the way how는 안 쓰기 때문에 쌤이 the way 다음에 관계부사를 대신 받는 that 쓴다 했죠. 요거는 다시 말하지만 관계부사를 대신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the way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in which 쓴다 했지요. 맞나요? 쓴다 했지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옆에 보시면 이 접속사 that 중에 여러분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오늘 배울 겁니다. 우리 때에 따라서 뭡니까? 명사가 뭐 fact나 view나 truth나 opinion, possibility 다음에 that 나오고 봐라. 이렇게 뒤에 무슨 문장 오면 이렇게 뒤에 지금 무슨 문장 온다? 완전한 문장 오면 우리가 이 that을 뭐라 부른다? 동격의 접속사라 부르는 거 아시죠? 맞죠? 그죠? 동격의 접속사 that은 앞에 이런 명사들이 있으면 뒤에 완전한 문장 옵니다. 알겠죠? 됐죠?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관계부사는요. 아까 우리 위에 나오더라. 관계부사는 이렇게 아까 뭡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바꿀 수도 있지. 그래서 여러분 여기다 뭐라 쓰면 되냐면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뭐로 바꿀 수 있다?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죠. 됐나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오늘도 배울 건데요. 접속사 중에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있죠. 그 누굽니까? 그렇죠. in that이죠. 맞죠? in that. 얘가 하나의 접속사입니다. 아시겠죠? 하나의 통으로 뭐뭐라는 점에서 접속사입니다. 이해되셨죠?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게 쌤이 한 장을 일부러 정리해놨으니까 나중에 여러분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책에다가 거기 60, 61쪽에 딱 꽂아놓든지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됐나요? 이거 저장해 쌤이 나중에 거기다 올려놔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쌤이랑 문제 풀러 갑시다. 내 숙제 있었죠? 어디 풀어주면 됩니까, 쌤 이거? 오늘 어디 가면 되는 얘들아? 쌤 몇 쪽 하면 돼요?
62, 63.
62, 63 가면 되죠? 여들어 62쪽 펴주세요. 용용 죽겠지? 응? 네, 62쪽 게 없노. 아하, 이거 좀 민성아 좀 꺼봐라. 아이고야.